신경치료를 받고 나면 통증이 줄어들면서 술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신경치료 후 술은 치료 부위 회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신경치료는 치아 속 염증과 감염된 신경을 제거하고 내부를 소독해 다시 채워 넣는 치아를 살리는 중요한 치료이기에 이 시기는 조직이 매우 예민한 상태입니다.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켜 붓기와 통증 같은 염증 반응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통증이 다시 심해지거나 회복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. 또 신경치료 후에는 진통제나 항생제를 함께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술을 마시면 약물 효과가 떨어지거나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음주는 통증 감각도 둔하게 만들어 이상 신호를 늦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. 신경치료가 완전히 끝나고 통증과 불편감이 모두 사라진 뒤 담당 의사의 확인을 받았다면 그때 소량의 음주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치료 중이거나 치료 직후에는 술을 피하는 것이 치아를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